안녕하세요. 푸드닥터 통합의학박사 박찬우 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평소에 얼굴이 붓거나 몸이 부어서 좀 불편함이 많으셨죠? 부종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시죠.
네, 모나리자는 어, 수박을 좀 좋아했나 봅니다. 네, 모나리자는 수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, 살이 이렇게 퉁퉁 찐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살이 찐 게 아니라 부종 같죠? 네, 근데 과연 수박을 많이 먹으면 얼굴이 부을까? 수박은 말 그대로 수분이 엄청 많아서 구십사 퍼센트나 어, 존재한다는 그런 박이죠. 그래서 수박인데, 수박을 먹으면 소변이 많이 나옵니다. 예. 소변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인데요. 이 성분은 이뇨작용을 통해 가지고 어, 소변이 많이 나오게 하는데, 우리 옛날 그 명나라의 약서에도, 경험약방에도 어, 수박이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준다는 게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절대 이렇게 얼굴이 붓지 않습니다. 제가 이제 잘 아시는 여성분을 오랜만에 만나서 친하니까 편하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 어? 살이 좀 찌신 거 아니세요? 이랬더니 아, 절대 아니라고 정색하시면서 자기는 부었다 라고 하시는데요. 부을 수 있죠. 네, 근데 붓는 것도 꼭 좋은 건 아닙니다. 예, 붓는 것과 비만의 차이가 있습니다. 비만은 체지방이 증가하는 거고요. 붓는 거는 체내 수분이 이게 정체된 상태이죠. 나가지 않고요. 부종이 바로 비만이 되진 않습니다. 아, 하지만 부종이 계속 지속되면 다른 질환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이게 너무 지속되면, 어, 비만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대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체중 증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. 부종도 되게, 어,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, 어, 부종일 경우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크게, 어, 간과 갑상선과 심장과 신장과 그 다음에 하지정맥, 이렇게 좀 걱정이 될 수 있어요. 먼저, 어, 간부터 보면요. 간의, 어, 기능이 저하되면 알부민 단백질이 생성이 안 돼 가지고 혈액 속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부종이 생성될 수 있고요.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되더라도, 어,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. 심장이 안 좋을 때는 보통 심장 기능이 안 좋아서, 어, 심부전 같은 경우에는 심장에서 먼 팔과 다리에, 어, 부종이 좀 생기고요. 또 숨이 차는 경우는 꼭 병원에 가보셔야겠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신장, 콩팥에 안 좋은 경우에는요, 이게 이제 신장 기능은 몸의 혈액을, 어, 걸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, 수분과 나트륨이 제대로 잘 걸러지지 않는다면, 어, 이게 소변량이 줄고 몸에 부종이 생길 수밖에 없죠. 어, 그런데 특징은 아침에는 얼굴이 붓고 저녁에는 또 얼굴이 괜찮아요. 그런데 저녁에 다리가 붓는 그런 것들이 특징이고요.
또 밤에 다리만 붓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아마 하지정맥류일 가능성이 큽니다. 부종의 형태를 어, 각각을 좀 보시고 나는 어떤 부종인지 알아보시고 거기에 맞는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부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